안녕하세요. 마성의 차트입니다. 네, 오늘 10월 5일 화요일, 오늘 매매도 수고하셨고요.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들 복귀하면서 오늘 레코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산업홀딩스죠. 네, 아침부터 어제 말씀드렸던 그 대북주들이 제대로 된 시나리오대로 움직이질 않아서 네, 저는 우리산업홀딩스 그리고 위메이드 그리고 바른손 이렇게 단타를 쳤는데요. 먼저 우리산업홀딩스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분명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6,200원, 6,600원, 7,000원 부근에서 예, 어떤 시나리오요? 요렇게 돌려주고 돌파해주고 7,000원 뚫으면서 네, 쏟아줘야 된다. 그러면서 거래가 터져야 된다. 근데 오늘 거래대금 보면 좀 아쉬워요. 근데 워낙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1,000억짜리 종목밖에 안 되고 그래서 거래대금이 좀 아쉽긴 하지만 자, 분봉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매가 됩니다. 당연히 이제 보이셔야 돼요. 지금 1분봉이고요. 네, 당연히 보이셔야 됩니다. 제가 매매한 자리 여러분들 충분히 어떻게 해요? 따라오셔야 됩니다. 요 부분. 그리고 당연히 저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매도를 했겠죠. 네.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첫 영상부터 공부를 하시면 이해가 되시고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수익, 그리고 오후에 네. 여기서는 접근하지는 못했어요. 제가 여기서는 접근하지 못했고 다른 종목을 좀 보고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점심 먹으러 나간 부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접근한 부분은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네, 7,000원 뚫었기 때문에 원래 이 자리에서 제가 보고 있었다면 분명히 당연히 이 부분쯤 접근을 했을 거예요. 이 부분쯤. 네, 근데 힌트를 드리면 7,000원 돌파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이 부분. 네. 그럼 당연히 어디겠죠? 여기죠? 네, 여기입니다. 여기서 접근을 해서 네, 당연히 목표가를 올려 봐야 돼요. 이렇게 봐야겠죠? 네. 올라가고 나서 바로 여기서 정리를 했어요. 예, 평소 같았으면은 요 자리에서 팔았겠죠. 요 자리에서. 예, 여기서 요 자리에서 팔았을 때지만 이런 수익률을 얻습니다. 그래서 두 번 매매해서 네, 두 번 매매해서 이런 수익률을 얻습니다. 네, 어제 제가 설명드린 그 시나리오대로 분명히 움직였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그 위메이드인데요. 네, 위메이드. 네, 이것도 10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네, 먼저 일봉을 좀 보시면 자, 이거는 네, 요 가격입니다. 요 가격으로 이렇게 힌트를 드리자면 이 가격을 75,000원 정도를 중심으로 요렇게 움직이는 거죠. 요렇게. 네, 여기입니다. 네, 여기서. 그래서 이 친구가 제가 좋아하는 가격 여기 위에서 출발을 했어요. 여기서 여기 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죠? 분봉으로 보시면, 네, 10분봉으로 보시면 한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 이 가격 여기서 부딪히죠. 네, 여기서 부딪히고 부딪히고 못 넘었던 그 자리, 여기를 돌파해 주는 게 핵심이에요. 그럼 1분봉으로 보시면 여기입니다. 네, 확대를 해서 보면 요렇게 첫 봉에서 뚫어주고 눌러요. 그쵸? 여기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시가에 이런 종목들 시가에 사서 뭐 이렇게 이건 운이에요, 운. 네, 저는 절대로 여기 접근 안 합니다. 근데 다음 봉에서 눌리잖아요. 이렇게 눌리죠. 네, 눌리고 잡아줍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 기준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고점에서 이렇게 잡아주죠. 이렇게 잡아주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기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네, 여기를 돌파해주고 매수. 그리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네. 그럼 우리 목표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최소 여기죠. 같은 자리, 요 자리. 근데 저는 어떻게 해요? 네, 절반만 먹는다고 했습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여기서 매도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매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네, 쭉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이 부분 이게 부딪히고 여기서 또 이렇게 수렴을 하죠. 네, 여기서 첫 번째 매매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확대해서 보시면 요 자리입니다. 자, 여기다 한번 줄을 그어 볼게요. 네, 아까 봤던 그 자리. 그리고 이 윗부분에서 또 어떻게 해요? 눌리죠? 그러면 똑같은 데다가 줄을 칩니다. 이렇게. 그리고 못 넘는 자리, 요 자리. 네. 자, 이 친구가 여기서 네, 매집하고 올라갔는데, 매집하고 올렸는데 눌리잖아요. 이렇게 눌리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여기를 돌파해 주죠. 네, 저는 여기서 접근합니다. 여기서 제가 왜 여기서 사는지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매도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 댓글로 지금 위메이드가 올라가야 될 자리에서 수익자리, 네, 여러분들 아셔야 된다고 제가. 그래서 여기서 한번 매매하고요. 여기서는 매매 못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매매를 한번 더 합니다. 그래서 이런 수익률을 얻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제가 왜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왜 여기서 팔았는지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넘어가서 요 아난티, 네, 자, 이것도 10분 보로 한번 볼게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로 제가 어떻게 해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부분에서 사요. 요 부분에 사서 안 가길래 여기서 뭐 이제 절반 정도 팔고 홀딩하고 종배로 넘어갑니다. 근데 오늘 어떻게 해요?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죠. 왜 여기서 종가 베팅을 했겠어요? 요 자리. 네, 요 자리가 정말 중요한 자리거든요. 요 자리가. 근데 어떻게 해요? 네, 아침부터 이렇게 밀어버려요. 근데 이상하다. 너무 오늘 시장도 안 좋았고, 그래서 버티고 버티다 올라오는 걸 확인했는데 또 쑥 밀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본전에서 이 자리, 네, 요 자리에서, 네, 제가 매도를 합니다. 저번에 아시텍 WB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도 같은 자리예요. 여기도 안 갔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한 거예요. 그래서 대응을, 네, 이 자리에서 대응을 한 겁니다. 그래서 거의 본전가에서 제가 손절을 쳤죠. 그냥 <laughs> 전날 다 올라갔을 때 여기서 100% 매도를 하고 그리고 가는 걸 확인하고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뭐 뉴스도 좋았고 해서 그 다음에 차트 만들어가는 것도 좋고 해서 제가 여기서 절반만 팔고 나머지는 홀딩하고 가져갔던 거였는데, 여기서는 추가 매수할 생각을 제가 못했어요. 네, 여기서 왜 제가 추가 매수를 안 했는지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요 자리 깨졌으면 저는 요 자리에서 바로, 예, 밀렸을, 이 첫 번째 음봉에서 밀렸을 때 여기서 손절을 쳤을 거예요. 근데 다행히 올라와 줬는데 여기서 팔았으면 좋았을 테지만 너무 순식간에 지나간 터라, 네, 여기서 본절 손절을 합니다. 제가 산 호가에서 팔았어요. 그래갖고 수수료 손절을 했죠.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는 것도 실력이고요. 손절 잘하는 것도, 네, 물론 이래놓고서는 올라가 버리면 너무 아쉽겠지만, 네, 그거는 너무 원칙에 벗어난, 네, 또 깡통차는 지름길입니다. 분명히 내가 가야 될 자리에서 안 간다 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네, 과감히 나중에 올라가더라도 손절을 쳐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뭔가 좀 느끼셔야 돼요. 그럼 이 종목은, 자, 일봉도 보시면, 네, 여기 어제 줄친 자리 정확하게 어떻게 했어요? 제가 이 자리 못 넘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시나리오도 말씀드렸을 텐데 분명히 여기 위에서 놀고 여기 위를 돌파하면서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는커녕 지금 요 자리를 지금 못 넘고 있죠. 네, 여러분들 이 아난티는 이제는요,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 위로 올라오지 않는 이상은 접근하시면 안 돼요.
물론 요 아래에서 눌림으로 <laughs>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뭐 나중에 올라갈 거다 확신이 있으시면 밑에서 사실 수도 있죠. 근데 단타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단타의 기준으로 볼 때는 이 검정색 선, 요 선, 요 자리 14,000원 부근 요걸 다시 돌파하지 않으면 접근하시면 안 돼요. 접근하시더라도 돌파하고 차라리 눌림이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내가 아지텍 WB도 말씀을 드렸죠. 아지텍 WB, 아지텍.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늘 설명을 드리지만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 자리. 좀 굵게 해볼게요. 네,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여기를 지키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어디서 항상 매매했어요? 이 위에서만 매매했죠. 요 자리, 요 가격을 돌파할 때를 매매하고 수익을 냈어요. 요렇게. 근데 어떻게 해요? 못 지키니까 밀려버리는 거예요. 결국 이 세력의 목표가는 여기였던 거예요. 여기. 만약에 제가 저번에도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친구가 여기를, 이 자리를 돌파하고 매집하고 돌파한다면 이 위로는 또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오거든요. 그 자리예요. 지금. 여기 지금 아난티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아난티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아난티가 가진 않았지만 아난티가 같은 가격, 아까 그 가격이 바로 아지텍의 요 가격이라는 거예요. 요 가격. 네. 요 가격입니다. 요 가격. 다시 그어드리면, 네. 요 가격이죠. 요 가격. 네. 요 가격입니다. 여기를 지키지 못하면, 네, 눌러버리는 거예요. 이 아지텍도요, 요렇게 가다가 여러분들 다시 이 위로 올라온다. 요렇게 다시 이 위로 올라온다. 그러면 그때 접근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때 다시 이 위로 이제 올라온다 하면은, 아, 왜 올렸겠어요? 올리려고. 여기서 분명히 개미를 털어먹고 간다. 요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종목마다 이러한 자리가 있습니다. 오늘 뭐 매매했던 우리산업홀딩스도 마찬가지예요. 이 친구가 왜 여기서 왜 시켜줬겠어요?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 자리가 정말, 예, 중요한 가격이라고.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 가격을 아까 그랬죠? 앞에 종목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가격 위로 올라올 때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게 단타의 기본입니다. 기본. 단타의 자리. 네. 괜히 여기서 매매하는 게 아니거든요.
물론 그 앞에서 어떤 모습들이 있어야 돼요? 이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이 분명히 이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단타를 치실 때 그 기준이 되는 가격, 이걸 왜 생각하셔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깊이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우리산업홀딩스도 이 가격 위에서, 네, 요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하고 나서 또 올라가고, 요렇게 하고 나서 또 요렇게 올라가고, 지금 여기 단계들이 보이세요? 요 단계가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 장대양봉을 뽑을 때 어떤 식으로 올라가요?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안에서 먹을 자리를 잡고 먹는 거예요. 그 기준 가격은 어디요? 바로 요 가격이 되는 겁니다. 요 가격. 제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좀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정말 단타의 한 50% 이상은 이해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직까지 지금 설명드린 이것들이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아직 단타에 대해서 기준이 잡혀있지 않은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구체적인 이 단타의 자리, 특히 제일 중요한 거, 예, 기준이 되는 요 가격, 네, 요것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참고하시고, 네, 좀 공부하셔서 여러분의 것들로 만드셔가지고 좀 오늘 이런 수익, 예, 앞으로도 계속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매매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성의 차트였습니다.